이공이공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스 코리아 서머 스플릿, 일명 엘씨케이의 일 라운드의 반이 지나갔습니다. DRX는 개막 이후 육 연승을 질주하고 있는데요. 현재 구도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잠시 후 e스포츠 뉴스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게임의 프로게이머 선수 연봉은 종종 공개되었지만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스의 프로게이머 선수 연봉이 공개된 적은 없었습니다. 이례적으로 아프리카 프릭스의 대표 선수 김기인 선수 연봉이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레인보우식스 시즈 코리안 오픈 예선전이 바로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총 상금 삼천만 원 규모로 글로벌 리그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까지 주어질 수 있는데요. 대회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티원이 다가오는 피엠더블유엘에 참가하여 활약할 팀을 창단했습니다. 피엠더블유엘은 펍지 모바일 월드리그의 약자로 총 상금은 한화로 십억 이천만 원에 달하는데요. 티원은 한국을 대표해 세계대회에서 활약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e스포츠 뉴스를 진행하게 된 아나운서 이가연입니다. 저희 e스포츠 뉴스는 친숙하고 재미있는 뉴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스 코리아 서머 스플릿의 일 라운드 반이 지났습니다. 각 팀당 여섯 경기를 마쳤고 리그 구도가 조금씩 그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막 이후 DRX는 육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삼 주차 일정에서 목요일에 팀 다이나믹스와 일요일에 설해원 프린스에게 완승을 이뤄내고 선두를 지켰습니다. 이 위에 위치하고 있는 담원게이밍 역시 수요일에 우승 후보인 티원과 토요일에는 한화생명에게 승리를 거둬내며 삼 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삼 위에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올라왔습니다. 목요일에 한화생명 e스포츠, 일요일에는 기인 플라이 선수의 더블 캐리로 케이티 롤스터를 모두 이 대 영으로 이겨내며 삼 위에 올랐습니다. 사 위에는 지난 LCK 스프링 결승 진출팀인 젠지와 티원이 사 승 이 패로 나란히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위인 팀 다이나믹스는 초반 설해원 프린스와 한화생명 e스포츠를 이겨내며 연승을 달렸지만 목요일 DRX와 토요일 샌드박스 게이밍을 만나면서 이 연패를 진행 중입니다. 팀 다이나믹스는 젠지 e스포츠, 티원, 담원게이밍, DRX, 젠지와의 경기가 잡혀있어 힘든 일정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칠 위에는 이 승 사 패인 케이티 롤스터가 위치하고 있으며 샌드박스와 설해원 프린스가 나란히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는 유월 십팔일 설해원 프린스를 시작으로 티원, 케이티 롤스터, 팀 다이나믹스, 아프리카 프릭스, 담원 게이밍 등에게 패하며 육 연패로 최하위에 남아있습니다. LCK 서머 십 주 일정 중에서 이제 막 삼 주차가 지났습니다. LCK 서머 왕좌를 차지할 팀은 어디인지 앞으로도 좋은 경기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스의 선수 연봉이 공개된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LCK 대표 선수라고도 할 수 있는 페이커 이상혁 선수의 연봉 또한 여러 매체에서 추측으로만 기사화가 되었을 뿐 정확한 연봉이 공개된 적은 없었는데요. 이는 각 게임단의 관례상 계약 시 연봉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티비 방송에 출연한 서수길 대표가 비제이와 대화 도중 아프리카 프릭스의 기인, 김기인 선수의 연봉을 삼 년 사십오억이라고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김기인이 보여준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와 철저한 프로의식, 성장하는 기량을 높이사 업계 최고 수준의 대우로 다년 계약을 맺었다고 계약 당시 아프리카 측은 말했습니다. 서수길 대표는 엘씨케이에 대한 생각도 전했습니다. 아프리카티비가 프릭스팀을 운영하는 이유는 홍보 수단이 아니라 리그에 참여해서 리그오브레전드 콘텐츠를 더 흥하게 하고 선수들도 나중에 비제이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스가 시작한 후 특정 선수의 연봉이 공개된 것은 처음이었는데요. 교육부 이천십구 년 초등 진로교육 현황에 따르면 선호하는 장래희망 육 위에 프로게이머가 위치해 있습니다. 프로게이머를 꿈꾸는 지망생들의 마음에 불씨를 지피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총 상금 삼천만 원 규모의 레인보우식스 시즈 e스포츠 한국지역 리그가 십일 일 예선전을 시작합니다. 레인보우식스 시즈는 대표적인 전술 멀티플레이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코리안 오픈에는 클라우드나인, 탈론 e스포츠, 스카즈, 아시오매틱 등 국내 강팀들은 이미 참여를 확정지은 상태입니다. 예선전을 통해 선발되는 네 개의 팀을 포함하여 총 여덟 개의 팀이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레인보우식스 시즈 코리안 오픈 참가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오 인 이상으로 구성된 팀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예선전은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우승팀에게는 상금 일천만 원이 수여되며 총 상금은 삼천만 원 규모의 큰 리그입니다. 또한 상위권 팀들에게는 포인트가 지급되며 누적 포인트에 따라 글로벌 리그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올해 처음으로 진행되는 공식 리그인 만큼 도깨비를 상징하는 신규 로고 공개 트레일러를 시작으로 리그 확대를 통해 작년보다 더욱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게임 전적 서비스 오피지지 최상락 대표는 코로나십구 등 환경 변화로 인한 e스포츠 시청 수요 증가와 팬들의 라이프 스타일 변화를 파악하고 이를 고려한 차별화된 리그 운영을 준비하고 있다며 e스포츠 전문 인력 확대, 대회 운영 개선, 중계 시스템 고도화, 영상 콘텐츠 크리에이티브 강화 등을 통해 팬들에게 레인보우식스 시즈 e스포츠의 보는 재미를 제대로 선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레인보우식스 시즈 코리안 오픈은 코로나 확산 방지와 선수 및 관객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전 경기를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리그는 공식 트위치 티비를 통해 시청할 수 있으며 정확한 방송 시간은 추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e스포츠 프로게임단 스피어게이밍이 전략 에프피에스 게임 레인보우식스 시즈팀을 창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내용을 스피어게이밍 공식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면서 팀 로스터 소개와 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하였는데요. 스피어게이밍 레인보우식스 시즈팀은 아시오매틱 선수들을 영입하고 오는 십일 일부터 진행되는 레인보우식스 시즈 코리안 오픈을 시작으로 국내외 대회 상위권 입상을 목표로 주요 리그에 적극적으로 출전할 예정이며 추가 선수 영입을 위한 다양한 활동도 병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피어게이밍 윤서하 단장은 작년 펍지 코리아 리그 진출을 이뤄냈던 스피어게이밍 배틀그라운드 팀에 이어 레인보우식스 시즈로 에프피에스 종목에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쁘다며 이를 시작으로 에프피에스 선수단을 더욱 확대하고 참여 종목도 늘려 레인보우식스 시즈, 발로란트 등 주요 에프피에스 종목에서 크게 활약하는 스피어게이밍을 만나볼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성남시는 경기 e스포츠 전용 경기장 신축 사업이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은 판교 내에 연면적 팔천오백 제곱미터 규모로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준공될 예정입니다. 성남시는 판교를 글로벌 게임 산업의 중심지로 만들기 위한 판교권역 게임 콘텐츠 문화 특구 지정 사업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최초 삼백 석 이상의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을 조성함에 있어 게임 산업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다는 상징적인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티원이 펍지 모바일 팀 창단을 공개했습니다. 티원은 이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팀 로스터를 발표했는데요. 다가오는 피엠더블유엘에 참가하여 한국을 대표해 세계대회에서 활약하겠다고 포부를 밝혔고 티원의 새로운 팀을 환영해달라고 전했습니다. 로스터는 펍지 모바일 스트리트 챌린지 이천이십 상반기 우승을 차지한 제논에서 미사일 김준수와 연준 백연준, 세이든 전민재, 지지피 한정욱을 영입해 전력을 갖췄습니다. 피엠더블유엘은 이천이십 년 개설된 펍지 모바일 국제대회로 상하반기로 나뉘어 진행되는데요. e스포츠의 다양한 분야에서 좋은 행보를 만들어가는 티원이 펍지 모바일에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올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e스포츠 뉴스는 항상 최선을 다하며 매회 거듭할수록 더욱 깊어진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e스포츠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